아, 내가 죽었어. 씨발, 살려주러 가다가. 형, 얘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? 내려가라 그래.
아,
Just go, just go, just go down, go down.
브레이크 뭐 걸려버렸네.
형, garage에 닭 있을 수도 있어. 그럼 가다가 다시 빼가지고 못 봤어.
오케이.
그거 누구야? 닭이야? 카이드네.
Open it, open it, open it, open it, open it.
디퓨저 챙겨야 되는데?
야, 챙기면 돼, 챙기면 돼.
저 blue로 가고.
아, 깼다. 트릭 했어. Nice. 아, 안 챙겨도 되겠다.
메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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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
위치 다 나왔다. 올라갔어. 아, 이러면 디퓨저 챙겨야 되네.
아, 메인 계단 아닌데? 아, 내가 지금 ping 찍었는데.
어디 있었는데?